강연이 시작되기도 전부터 강연장은 자리가 모자라 바닥까지 채운 관중들로 가득합니다. 맨 바닥에 쪼그리고 앉아서라도 가난한 아이를 품에 안고서라도 이들이 듣고 싶어하는 강연은 식품 첨가물의 전도사로 유명한 아베씨의 강연입니다. 100만 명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こいつはこれはもっとすごいですよ。メンタルじゃなくてこういったおむすび。いくつ入ってると思いますかこの中、このが、これで60から80入ってます。これで20近く。この中で一番多いのはこの2つ。これ三30をしてます。みんな寝袋持ってきてないからもうやめる。君は自分が結構結構、祝福の窯が無理をするこいあったわって でも私は弱な女じゃないと。添100種類で大丈夫。勇士はどんどん食에てラップしたらいいよな。だけ나子供たちそ 그는 자신이 개발한 첨가물이 든 가공식품을 먹는 아들을 보고 충격을 받아 참회의 뜻에서 이 길로 들어섰다고 했습니다. 아막 쉽습 인스턴트 식크인은ですね、とにかくあの主成分しか追いかけません。甘さは甘いのは何をしてますか、皆さん。 사탕ですね. 사탕 나가 사용이 안 돼요. 가아지니까 녹화서 납시 해야 요 아베 씨는 몇 가지의 식품첨가물로 현대인들이 즐겨 먹는 청량음료를 직접 눈앞에서 만들어 보이겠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마시지 못해요. 우아사의 도쿄 채널에서 이걸 나 O L 마시지 못해 이거. 마시지 요 이거. 왜? 마시지 못해요. 이시요 이거. 왜? 마시지 못해요. 이거. 왜? 마시지 못해요. 이거. 왜? 마시지 이시이 おいしい 거래. 때 냉수의 색을 내는 합성 착색료, 단맛을 내는 포도당과 이소메라제, 아 그리고 과일 향을 내는 합성 착향료를 섞었더니 마치 마술처럼 향기로운 청량 음료가 탄생했습니다. 자, 거기다 이치에 와리마스네. 그래도 김미스까지 해으니 이빨에도 습박이 나는군요. 나네. 데모네. 이 정도의 포도당과 당의 균형을 훔쳐서 떠납니다. 이5 0 g 이있이을 거예요. 이한 잔의 청량 음료에 밥그릇 하나 분량의 당분과 첨가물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한 관중들은 음료수의 시음조차 꺼려하는 분위기입니다. 아베씨는 이번에는 일본 사람들이 가장 즐겨먹는 사골 라면을 직접 만들어 보겠다고 했습니다. 역시 식품 첨가물을 몇개 섞으니 간단하게 사골 라면의 스프가 완성됐습니다. 네, <laughs> 주세요. 식품 첨가물은 마법의 가루처럼 그가 원하는 모든 맛을 창조해냅니다. 이른데... 뜨거운 물을 붓고 그 속에 다시 식품 첨가물 가루 몇 개를 섞고 1분도 채 지나지 않아 구수한 사골 국물이 만들어졌습니다. 음, 저 또. 좀 네기를 이래 すぎて서. <목소리가> 아베 씨는 최근 어린이 아토피 피부염 환자가 늘어나는 이유도 바로 이 식품 첨가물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그걸 밥을 먹어요. んですよ서아가 났다든가 걔れた 이따뜻대, 誰のせいですか?国のせいじゃないですよ.ったお母さんのせいでしょその分お母さん楽ができたんだから。それを大げさに言うから僕が化学物質のとかんで 식품 첨가물의 탄생과 범람은 싸고 간편한 것을 추구하는 소비자와 유통과 보존을 늘리고자 하는 생산업자의 이해 관계가 만들어낸 공동 창작품이라는 게그의 결론입니다. <목소리를> 그는 한때 자신이 연구실에서 개발했던 첨가물들을 들고 일본 전역을 돌면서 그 감춰진 진실을 알리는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데だけで食べ物が5 0から6 0できるよ스트식5 0 6 0 주스가 あれ다 インンンスタトラーメンがあ,あいうコーナーできる。そしして判断はあなたしなさい僕は食べてはいけないとか一つも言ってないあれを見せると誰も食べなくなりますよでこれはネズミの実験しかしてないよ自分がこれでいいなと思えば取ればいい安くて便利だったら。